그동안 코로나19로 이용할 수 없었던 김제 시티투어가 드디어 운영이 재개됐다. 마스크를 착용한 방문객들은 명부 작성과 발열 체크, 그리고 손소독은 물론 간격 두고 앉기 실천으로 안전한 김제 여행을 떠난다. 먼저 김제의 국보가 있는 금산사로 향한다. 아름다운 건축 양식을 볼 수 있는 미륵전은 3단의 균형미와 처마를 받치는 활주가 인상적이다. 또한 육각 다층 석탑과 성현대 등 보물열점도 함께 만날 수 있다. 김제 여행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곳이 바로 벽골제다. 국내 대표 축제인 지평선 축제가 열리는 이곳은 최대 규모의 고대 저수지를 만날 수 있다. 3km의 제방은 우리 선조들의 슬기로운 농경 기술이 담겨 있는데 5개의 수문 중 하나인 장생거는 복원을 통해 만날 수 있다. 수문으로 물을 조절하며 김제의 드넓은 농경지에 용수를 공급했다. 또한 단야의 전설을 담은 쌍용과 전망대에서는 육색벼가 만든 멋진 작품도 함께 감상할 수 있다. 호남 평야의 풍요로움을 담고 있는 곳이지만 수탈의 아픈 역사를 간직한 곳이기도 하다. 소설 아리랑의 조정래 작가는 민초들의 역사를 한 땀 한 땀 써내려갔는데 그 원고지에는 깊은 고뇌가 담겨 있다. 소설 아리랑을 배경으로 만든 아리랑 문학마을에서는 그 당시 역사 속을 걸을 수 있다. 일제 수탈에 앞장선 많은 기관들의 탄압과 착취 현장이 이곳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하얼빈 역사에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역사적 장면이 재현되어 그 뜨거운 항쟁의 의지를 전한다. 이제 김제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보자. 새만금 바람길에서 만나는 방해산은 서해의 섬들과 아름다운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데 망망대해가 품은 듯한 사찰의 운치를 경험할 수 있다. 사람의 기술력과 자연의 만남으로 탁 트인 바다를 달릴 수 있는 새만금 방조제는 멋진 풍경으로 방문자들을 매료시킨다. 지평선이 전하는 풍요로움과 그 속에 담긴 아름다움이 가득한 김제. 소중한 농경문화와 우리의 애환을 간직한 김제는 당신에게 특별한 여행으로 안내한다.